아유, 덕분에 잘 되고 있어요.
예. 진짜 맛있어요. 어려우신 분들 많은데 그래도 여기에 좀 생기가 넘쳐서 보기에 좋습니다.
코로나에 오픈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버팀목이라든지 기타 이게 방역도 잘 되고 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시장이 잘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 감사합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상당히 어려운 분들, 이제 음식점이나 진짜 체육시설, 뭐 카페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지 않습니까? 이제 그분들에게 좀 어려움에 대해서 좀 공감도 하고 그분들에게 좀 더 두터운 지원을 할 수 있는 또 용기를 또 드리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 하시는 분 위주로 지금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도 와서 그동안에 이제 현금으로만 결제하는 그런 아주 루틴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? 있었는데 앞으로는 전통시장에 와서도 모바일 앱이나 카드 이런 걸 통해서 현금을 들고 오지 않더라도 편하게 결제할 수 있고 또 집에까지 어디든지 바로 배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디지털화 하는 거, 이런 게 이제 이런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으면 이제 다른 이제 대형 쇼핑몰이나 이런 데들하고 비교해서 아무래도 이제 경쟁하기가 좀 힘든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디지털화 해서 상권을 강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좀 지원을 많이 좀 집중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